천장에다 미니 이제 20발 다 박았거든? 운전석에만?
미친놈인가?
<laughs> 그러면은 그냥
아, 안 죽는 거야. 존나 당황해가지고.
M4로 연쇄 터트려야죠.
아니 그 버그라 해야 되나? 아무튼 운전자 대가리 약간 튀어나올 때 있거든?
그러면 맞죠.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나 진짜 충분히 해가지고 쌌는데 안 맞아.
그거는 맞는데.
미친 게임이.
미친 게임이 아니라 안 맞는 건데.
가끔 차보다 높게 하늘에서 타지는 버그도 엄청 잘
<laughs> 미친 게임이라니.
어, 개 또라이 총이라니까.
맞고.
아니, 개 또라이, 또라이. 개버그야. 원래 안 맞나?
당연한 거 아닌데.
아 V7 우리 어제부터 계속 미는데 어떡하지?
존나 싸가지 없네.
원래 좀 트라우마가 좀 생기게끔 때렸어야 되는데 대회 때. 우리 킬 로그 뜨면 바로 그 발작
또.
<laughs>
생기게끔.
또 대회 때 가져야 되나? 아, 근데 방금 거,
지금 리빌딩 돼가지고 아직 모른다. 맞다.
몰라? 나 끝나고 뭐라 피드백했는지 못 들었어.
민성님 내 핑 가나, 민성님?
응.
오케이.
너 거기 왜 가?
나 수정도시 가야 돼?
응,
나이트님 수진 간다 어디?
어, 오케이.
응,
수정 그대로 가는 거구나. 어.
응.
우리 서쪽으로 진행해야 되면은 빵이가 일선 쓰면 돼.
어.
제일 가까우니까.
제 오른쪽 두 팀 나는 중.
오, 쉣. 예?
아마 강남 강북 갈 것 같은데.
아, V7, VSR, 그리고 SL.
그거 곽한구 조심해. 차 뽀록할 수도 있다 우리 쪽에서.
확인 확인.
특히 수중.
아, 내 거 빼러 갈 것 같은데.
수중에 먼저 내려.
너 차고 들어가서 총 죽고 지랄 떨어. 그러면 못 가져갈걸?
아유, 2000m여서 근데 낙하산 아무리 펴도 얘네가 차 갖고 지나가는 게 더 빨라.
메인도로 차 체크해서 들어갈게.
전 다리 쪽 체크해서.
어 잠깐만 있다. 그거 나 우아즈 챙길게. 와차웃.
Watch out!
끝하나.
제 다리는 차 없음.
나 버기 하나. 야, 여기 우아즈 하나 있다.
Watch out!
어 내가 챙기는 중.
아니, 나 개버그 걸렸는데?
나 기억자 차고 체크 못했다. 너가 이따 체크해.
이거 우리 3, 기다려. 기억차 없을 걸. 일단 나 버기 하나 있고.
이러면 내가 일산 사야 돼?
어어. 아, 기다려봐.
아, 내가 차가 있나?
내가
기다려봐.
어디 봐줘야 될지 알려줄게. 다시 여기 하나 남는다. 기억자에.
차고에도 다시야 있다.
확인.
차 일단 4대. 차는 됐고.
이거 보리하고 수호 형 차를 하나 갖다 주고 차를 가면 안 돼? 나 차가 없는데?
갖다 주고 걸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아니, 둘이 차 타고 온 다음에 하나 갖다 주면, 아니, 차 찾았다.
이따가
Watch out!
맞다. 왼달보 같아.
이거 주핑 성당 있지? 그, 존나 높은데.
응. 어. 어?
빵이가 거기서 일단 스타트.
이거 V7 얘네 안 보러 갔나봐.
어.
지금 내 핑 갔나봐.
체크.
어, 저기 내가 먼저 올라가면 돼?
파밍하고. 그때 말했잖아.
어,
일선의 조건. 일선 조건 뭐야?
뚜까빠 있고, 총, 배율.
뚜꺼파 멜레.
2.
씨발, 이 하지 마, 역겨워, 갑자기.
네, 나 요즘
투투!
이것만 내 씨발 같은 거.
2라는 숫자만 들으면 약간 욕 나오려고.
와.
투투라 해야 돼, 투투라?
그 말도 두 번씩 하지 마, 씨발, 역겨워.
여자친구랑 이제 22일 날에도 이제 약간 뭐지? 기념일 안 챙긴단 마인드거든, 이제 투투여가지고 족같아서.
없잖아.
이거 진행 언제쯤 할 거야?
어, 그치.
다시 안 챙길 거지, 여기 있는 거는.
Watch out!
밖에 터뜨린다 그냥.
어딨고?
그렇죠?
전 차고 거 챙길게요.
다 차 있는 거 아니야? 차 없는 사람 개인 거.
나 다시 있어.
차고 거 챙기면 있어요.
나는 지금 두 대 확보 중.
야, 이거 DMR 없는 사람
그러니까
I
스크스
보리 형 쪽
got
먹으라고 스크스
차고 제가
supplies.
찍어놓을게.
쓸게요.
스크스 하나 찍어놨다, 스크스 하나.
아무도 없다. 아, 핑 왜 이렇게 튀냐? 핑네.
어, 나 베릴에다 M4인데, 어, 베릴만 있으면 진행할 것 같은데, 기다려봐. 그냥
개인전 차 없다.
수중을 집 3개만 털고 나갈게, 기다려봐.
아니, 빵 천천히 해도 되니까 그냥 연습하는 거니까 파밍 하고 가.
어.
또 가가지고 또 찡찡대지 말고 배율 없다고.
아, 배율, 여기 버기 남는다.
Watch out!
아, 버기 탈까? 일선이니까?
아니, 글쎄.
V7 셋.
어,
차 타고 가.
지금 40 쪽에 있겠는데, 그러면? 대충?
Maybe?
어, 그럴 것 같아.
러너웨이 SOS는 얘네도 강남 쪽
지금 쇼핑에서 차 뿌려 곧 교전 난 것 같거든, 뭔가?
어, 형이 여기 노핑에다가 차 한 대 내려줄게.
SOS
확인.
누구?
VSR 둘.
어,
솔직히 아무도 안 하냐? 나 혼자 존나 힘들어 죽겠거든. 러너웨이 셋.
시프트 셋, 시프트 셋,
맞아, 그거야. 셋.
시프트에 케이스 같네.
쓸데없는 거 좀 조용히 좀 해줘.
알았어.
응.
아니, 클로버 체크 해달라며.
하지 말고. 시프트 셋, VSR 둘.
이거 지났어.
확인.
VSR 끝. V7 셋 남았고.
V7 셋 확인. V7 셋이랑 VSR 둘, 어, 시프트 셋.
나 지금 미니 들고 있다?
모신나강 들 수 있음.
어, 플로우 퍼스트.
SL 셋.
어, SL 셋.
응, 미니 있어.
뭐 신나가? 너 미니 써, 소?
네, 그거라도 받을게요.
배율 있어?
800.
아, 8배 있어.
아, 나도 8배 내가 볼게.
응, 줄게, 내가 잠깐만.
B 모짱 모신나강
너 언제 가니, 빵아? 아직도 안 됐어?
지금 가려고. 아, 나 이거 그
SL 둘.
확인.
8배 너 안 써?
구상 하나 없는데 가도 돼?
네, 괜찮아요.
4배는?
삽이 있어요.
8배 내가 피오코 주워놨어.
나 구상 나 그럼 구상 좀 줘요. 나 갈 테니까 지금 진행할 테니까.
빨리 꺼져. 후야 8배 이따 줘. 어, 이거 타고 갈게.
내가 갖고 있어, 내가 갖고 있어.
보리형한테 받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빨핑 가는데 갑자기 애들 올라오면 어떡해? 뺄 수 없으면.
뺄 수, 연습해, 그냥.
그거 뒤져버리면 돼. 그냥 뒤져버려. 뭐 사라져버려 그냥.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못 살겠구나. 다음에 쓰면 안 되겠다. 뭐, 차를 여기다 대면 살 수 있겠네? 그런 거.
<laughs>
씨발 좀 혼자 좀 하라고. 빡치게 하지 말고.
방금 삑 소리 난 거 뭐야 방금?
<laughs>
물어볼 수도 있지 왜 이렇게 반응
어쩌라고. 물어보지 좀 마.
깼네?
혼자 해, 혼자. 다 켜다! 똑같아, 개새끼. 토달지 마. 킬로부터 그만해.
Marked a location.
SS
SOS 둘.
SOS 셋
둘.
둘이야?
셋 누구야? 둘.
정리 한번 해줄래? 정리 한 번만? 기억이 안 났어.
니가 정리해. SOS 둘, V7 셋. 그 다음에 VSR 끝났고, 몇 명이야? 45, 45, 46, 48. 이번에 피터 빠졌냐? 나머지 4명 누구지?
빠지.
약간 SOS랑 초반에 또 싸우던데.
피터 빠지.
걔네들인가 보다. 아, 거기에 제일 높은, 그, 있거든?
성당 옥상.
아마 그 주핑 쪽에 있을 텐데, 여기? 여기가 제일 높을 거야. 여기가 시야가 더 잘 나와.
아, 그 성당을 먹지 말고 그 뒤에 먹어?
상당히 아니라, 그 뒤쪽, 그 약간 암벽 등반하는 쪽?
아, 네.
그쪽 라인 가는 거.
아까 성당 먹으라 성당 먹는 줄 알았어.
내가 너한테 뒤지라면 뒤질래?
오더 해가지고 뒤지랑 뒤지잖아.
<laughs> 아유, 나.
That's the waypoint?
하고. 씨발, 총 어딨어. 씨발, 군대 가가지고 K2 들고 가가지고 난사해버리고 싶네, 시체 난사 그냥.
<laughs> 그런 거를 신검 때 어필했어야지. 그러면 그 국방부에서도 고마워하잖아.
아, 저는 진짜 죽여야 될 사람이, 형, 화면 내놔.
경무청에서도.
어디가.
너 왔구나.
저는 현실에서
존나 무거워. 진짜 빨리 들고 꺼져.
I got supplies.
존나 무거워. 템 못 먹었어 그때.
여기서 시야를, 이 중앙인데 시야를 어디다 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 예.
수업 뼈 하나 들고 간 거야?
예, 뼈 하나 챙겨왔어요.
오케이.
어딜 따주면 시야를 모른다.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자리 좋은 데 있잖아.
나도 출발해.
우리가 들어가서 형도 여기 있으면 되겠다. 약간 이런 데.
야, 나 차 태워줘, 태워줘.
차 없어?
아니, 뒤에 차 가져오는 거 갖다 줘라. 여기 노핑까지만.
응.
여기 집? 여기 앞에 집 쓸만하지 않나?
Watch out.
물어보지 말고 판단하지. 차 어딨어?
내려줘, 내려줘.
아, 연료가 하나도 없다.
어? 연료?
연료통 하나.
수아 거의 클리어 안 했어 하나도. 나 여기 올라오느라.
오케이. 이 집 클리어.
먹고 있어라.
째주고 있어.
저희 단차에서 시 한번 딸게요.
40까지 넘보는 거 좀 살짝 위험할 것 같은데.
일단 문은 다 닫혀있고 샷 없음, 샤핑.
그래서 시야 안 나와.
5판은?
SOS 둘이면 경박 썼으니까 하나야.
5판은 시야 따져볼까, 내가?
5판 480에서 내각에서 안 보여.
되지 않았을까?
나는
나랑 타로가 한번 트라이해볼게.
오케이.
오빠 지금 차 들어왔다 방금.
아, 체크.
확인했어.
야, 아예 우측으로 가야겠다 이거. 오빠한테 강 안 나오고.
아예 돌려?
아, 오른쪽으로 해서. 빵이 쪽으로 따개비로 가야지.
아, 식생이 너무 많아서 보이는 게 없네. 어떻게 쓴 거지 이거?
그럼 자리를 옮겨. 근데 여기 시야는 잘 몰라. 안 써봐가지고.
곧 1서클 닫혀요.
출발 준비. 오판 차 한 대냐?
아, 좀 많았어.
하늘 이거 지금
이거 돌산 들어갈래?
돌산 끝라인 안 보이는데 가리거든요.
잭!
다 같이 가보면 될 듯.
그러면
다 같이 주핑으로 컴! Let's get it 또!
응.
확인 확인.
아니다, VS 아까 싸우고 있었잖아.
어.
아, 이제 파밍 거의 끝나갈걸?
싸움 중이었어.
확인 확인. 그럼 우리 자봉 5봉 다 먹고 있자.
일선은 조심해. 일선 올라와 있을 수는 있어서 clearing 해야 돼.
확인.
야, 차를, 오케이.
째지면서 더 들어가고.
자봉 5봉 두 명씩 먹자. 자봉 5봉 두 명씩.
중봉 고지대까지 찍어봐. 내가 또 째줄게.
확인.
여기까지.
차 한 대 여기다 대놔야 돼. 우리 봉우리 옮길 거 아니지? 여기 쓸 거지?
어, 쓸 거야.
응.
중봉까지는 먹어도 자봉 안 먹어, 일단.
중봉에 나랑 수호가 있을게.
일단 사운드는 없음. 오면 같이 클리어할게요. 아니면
잭.
나 이거 먹고 있을게.
어, 너가 클리어 같이 해줘라. 형 째줄게. 머리.
안 붙어도 되지?
빵이는 그쪽 봐주라. 넌 쳐내야 돼, 혼자라.
클리어한 거 볼게. 기다려봐.
차고에 쿠페 박혀 있어. 노핑.
스폰 아니다.
아, 그리고 컨테 차 진행.
클리어인데.
컨테 버기.
컨테차 체크.
저 강남 애들인가 보다. 여기까지 차 올리겠어? 있어봐.
확인.
저 버기 저 바퀴 부수자. 그냥 두 개 다?
뛰었어. 바퀴 깨뜨렸는데
이거
이쪽에도 다시 한 대.
움직이네.
쇼핑 있고 팔각정 비었다.
여기서 돌산 자봉 라인
다시 확인.
너 것도 지금 연료가 많이 없다.
걸게요.
뭐랑 여기도 차
이거 5판 쪽
열로 넣으면 돼.
있다. 지금 컨테.
열로 넣으면.
지금 쇼핑.
확인. 야, 이거 내 5판 쪽도 봐야 돼. 내가 볼게.
야, 차 들어왔잖아.
오픈 쪽?
얘네 오판 애들이 쩔로 왔어.
체크.
확인. 파핑 찍어놓.
고량이 여기 고정해줘.
응.
차고 싶게.
컨테랑 노핑이랑 한 팀 같기도 한데.
쿠페 두 대. 쿠페 두 대 빠졌다, 저기, 여기서.
확인.
러치아웃에서.
이거 노핑이랑 쇼핑 스플릿이겠다.
체크. 노란선 그을게. 지금 파핑했던 애들 일부
빠졌.
도로가 버기 진행.
인원,
도로가 버기 진행.
버기 하나 있어. 거기 그대로.
일부 인원 이동했거든, 노핑 방향.
확인.
잘못 봤나? 도로가 버기 진행했는데.
다시 한 대, 버기 두 대.
앞에 진행한다 얘네. 보이지? 여기까지 붙었어 지금.
차 존나 많네, 얘네.
렌더링으로 3대 보여? 한 대 깼으니까 두 대 같은데?
쇼핑은 안 빠지나?
서클 바뀐다, 슬슬.
확인.
건너편 3집은 안 보이나, 여기서?
삼직?
차 렌더링도 없고 되게 깨끗한데?
멀어서 안 보일 듯. 800m임.
600m긴 한데 내가 제일 가까운데 차는 일단 안 보여, 렌더링으로.
제발 자기장. 위로만 안 쓰면 된다.
Marked a location.
씨발. 쓰다가 내려가야
음.
확인.
파핑 빠지는 거 고정해? 파핑 빠지면 우리가 파핑 써야 되니까.
지금 안 보이는데 아까 한 명 남았던 것 같은데?
야, 맞아. 렌더링
빠졌나?
빠진 거 보령 혼자 볼 수 있지.
바꿔줘.
차 움직인다,
시프트 하나.
여기 버기 아직도 있어.
컨테. 쇼핑 차 빠질 듯.
어, 여기 식생 때문에 내가 확실하게 못 봐, 내 쪽에서도. 같이 봐야 돼.
형들 지금 다시 진행.
Marked a location.
어디?
컨테 차 빠짐.
어, 버스 조금씩 나와.
다시 진행.
조금씩 나와.
확인, 확인.
가장 버기 내가 버기 바뀌긴 해가지고.
버스트 했어.
얘네 여기 있다 지금. 하나 오른쪽 진행하고.
확인했어. 렌더링 보여.
워치아웃으로 합류했고
그쪽으로 다시 하나 온 것 같은데?
이거 파핑 본대가 어디 갔다가 지금 안 오는지 모르겠거든?
하나는
5판인가?
이집 갔을걸?
이집?
나중에 우리가 힘으로 밀면 돼 그러면.
저 파핑 지워야 되는데 누가 찍어줘요.
아, 오케이. 노핑 내가 고정 중.
지금 파핑 쪽에서 차 왼쪽으로 진행 중.
아, 걔네 혹시 쿠페야?
지도 기준 오른쪽.
그거?
No no.
아, 우아주 확인.
그래서 빙빙 돌면서 멀어진다.
3번 쪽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쳐낼 준비.
아니.
아니 여기 버기만 두 대인데 이거
파란 선처럼 진행 중.
체크.
시프트 하나 연막사로 기절해가지고 하나 남았어.
얘네 쭉 들어가네?
쭉 들어가는 거 확인.
아니 사람 있는 건가? 얘네 그냥 다 버리고 갔나? 안 보이는데?
형들 사운드 나는데? 지금 노핑이?
노핑이랑 이 집 맞는 거 같아.
아, 형들 지금 쇼핑 보이지? 저게 다시 하나 붙어있다.
지금 단차랑 같이 쓰나 보다, 지금.
자기장을 역파치대 주셨구나. 수야 지금 주핑 보이냐?
주핑이야?
다시 이동한다, 같이.
우리 아래 여기, 형들
어, 단차 사운드.
주핑 클리어.
우리 아래 버스 탈 수도 있는데? 사람 많아.
야, 이거 지금
주핑 클리어?
식생 가리는데 이 집 뒤에 아마 클리어.
노란선 단차 사운드.
아, 미안. 에임 있어.
아, 다시 한 대에 들어왔어, 방금.
미안.
어.
다시 하더라, 주핑.
지금 여기 보령 우리 지금 쇼핑에 여기에 한 팀 있어. 아래, 우리 아래 단차.
쇼핑이라고? 가까워?
쇼핑 아래 저 나무 뒤에 하나 있어. 연막 까고 있어.
여보.
여기 하나.
확인.
여긴 없어.
오른쪽.
이거 하나가 라스트일 듯?
하나 같아. 하나 같아. 하나나 뭐
보령 내
나중에 노핑 그냥
하이딩
핑 쏜다.
바로 작업 쳐야겠다.
조심해.
확인.
오케이.
오토바이 고립이네.
차고지 쿠페 그대로 있어.
그냥 빠질 생각이 없나 보네.
연막 안에 개피. 이거 저스트 없죠 오늘.
있어, 있어. 다시 들어왔어.
기절.
확인.
그럼 화킬 쳐봐. 일단 안에.
확인을 기다려봐. 나 단차한테 맞아.
네, 차 빠짐 주핑.
내가 화킬 쳐볼게. 기다려봐.
왼쪽으로 빠짐.
응.
지도기 쪽 오른쪽.
우리 출발할 각 봐야 돼.
확인.
주핑도 밀고 주핑도 밀어야겠다.
이 정도는 티커 클리어로 저도 땡길게요.
체크.
잠깐만. 아, 주핑 차고 빠지는 거 좀 보자.
주핑 타고 체크.
그럼 여기 쇼핑, 여기 지금 쇼핑에 사람 있어.
아, 어쩌, 사람.
하나 더.
그래.
둘 다운, 둘 다운.
붙어줄게.
피했어. 우리 아래, 바로 아래.
또 있어, 또 있어, 더 있어, 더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내 쪽으로, 내 쪽으로.
그냥 붙어주겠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다시 내려감.
한글 앞에 더 있어? 브리핑 해줘.
내려감, 내려감, 내려감.
확인. 이게 다 화킬 찍고 템 긁고 가자.
앞에 저띠 쇼핑 어떻게 됐어?
쇼핑 아까 하나 눕혀놨는데 지금 살린 건지 모르겠어. 그 뒤에
빠진 건지 봐봐.
아니야, 죽었을 것 같은데?
지금 쇼핑에 다시 하나 더 있었어.
또 고리.
다른 애.
지금 파핑 고리. 두 개 다 아까 있어요.
야, 이거 단차를 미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앞라인?
쇼핑 빠졌는지 체크 좀 부탁할게.
쇼핑에 그 아까 차 하나 더 있었는데 다시야 그게 걔가 살리러 간지 안 살리러 간지 아직 모르겠어. 우리 지금 시야 떼가지고.
고종원, 뭐,
기다려봐. 일단 보면서 얘기하자.
확인.
빼고 봐준 거야.
앞라인 더 일단 들어가서 봐야겠다, 이거. 식생 때문에 많이 가린다.
저 땡길게요.
빠진 거 같은데, 아직.
런어웨이 끝. 아까 여기 있었어 비오형. 여기.
여긴 죽었거나 빠진 거야, 앞에는.
그리고 여기 뒤에 아까 다시 있었는데 다시 하나 빠졌다. 다시 안 보여.
우리 막을 생각하고 있을 듯? 그냥 왼쪽 조심해, 왼쪽.
파핑 쪽 발진에 아까 올 때.
아까 간 애들 있잖아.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나 열어놓고 진행할게. 별로 없어서.
확인.
따라와봐.
여기 다시야 새 거다. 들어봐. 씨발, 그럴 리가 없지. 야, 차 사운드!
우리 왼쪽.
왼쪽.
아이딩 있어, 고려.
지나간다.
발단 봐줌. 네, 발진 하나 있음. 제가 째줌. 아, 셋이서 정리하자.
얘들아, 주핑에 있다. 주핑 생각해.
나무 쪽이었어요. 정확한 쪽으로. 보름 나무.
기절 기절.
확인. 빨리 연막 뿌리면
아, 망했다, 이거.
연막 까줄게.
확인.
잠깐만. 이거 확 나겠는데, 이거?
보라도 연막 까줄게.
아니, 못 살아.
수성 일로 와봐. 볼 수 있어? 연막 까줬어.
연막길. 저 안 돼.
야, 이거 해변가 라인 쓴다, 애들.
아, 씨발 개업한데? 연막 까고.
노란 선, 노란 선. 피해 쪽에서 각 안 나오나?
거기 너무 나왔어.
너 이거 방금 둘 넣었는데 너무 사고인데. 미안.
아까 나 안 따라왔어?
아니, 앞에 같이 세웠어, 선명이. 그래서 정리하려고 내렸는데.
아, 나 킬 하나 떴어. V7 셋이야. 둘 아니면 아 V7 둘이다.
확인.
그리고 아까 나 초핑장에서 맞았어, 피오야. 주성님한테. 피오 위치 안 해. 그 끝에 붙어있는 게 더 있지 않아? 물 끝에?
섬도 배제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너 왼쪽?
들어가서 물 끝에 그냥 붙어있어. 아, 이거 창 들어가야 되나?
씨발, 존나 세네. 좀 쉬고.
야, 방금 되게 빨리 잡아줬는데 그게 둘 넘네. 그럼 옆치 맞았어? 주성님한테? 그거 같은데. 안 그러면 둘 넣을 수가 없네.
아, 한 명 때문에 세운 거야, 아까? 한 명 보여서?
그 한 명이 우리 팀 리드할 때가 쏴준다고 가랬는데 다 멈춰서 다 같이 정리하는 식으로 하다가.
어, 너 들켰다. 아, 이게 돌산에서 유일하게 씨발 시야 안 나온 데가 여기 단차 하나 넘었는데 씨발 여기로 서클 치네. 족같은 게임.
그래, 한 번만 시야 뜨더라.
와, 진짜 족같다 서클. 여기 우리 있던 데야. 심지어 빵이 씨발 여기 파밍하던 데고. 이거 맞아? 좆됐다. 그냥 죽어야 되겠다.
진짜 이거 그냥 우리 계속 이동, 어제부터 그냥 어제 똑같은 사건인데 이거 살짝 그 어디냐 야스나에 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또 하고 그런 살짝 그런 느낌인데 전판도 그냥 이동을 하지 말아야 되나? 미치겠네.
아니, 다 따라왔으면 다 있을 할 것 같은데. 한 명 때문에 세 명 쓴 거 너무 개오바야. 근데 그거 한 명도 아니잖아. 그냥 한 스쿼드 아니었어?
한 명이었어. 한 명이었는데 오른쪽 각인가?
응.
그 아까 내가 쇼핑 찍어준 거 거기서 오른쪽 옆에 한 명 근데.
그러니까 이게 수호가 중간에 세워서 포탑 봐준다 했잖아.
네.
근데 그때 옆에 세워버렸어 상대가. 저기 그거 어떻게 안 싸워? 도망갈 수가 없잖아.
옆에 있어서 걔 견제해 주려고 포탑 봐준다 했어요.
아니, 뭐, 모르겠다.
우리 팀 오는 길 프리각이라. 둘 먼저 들어가게.
해안가 있는 거까지 생각했으면 거기 안 넘어가는데 괜히 넘어가.